<clears throat> 제일 처음에 일대일 코칭을 받았을 때 어떤 돈을 벌고 싶으냐고 여쭤보신 적이 있거든요. 아, 그때 생각이 좀 나는데 그때는 저게 무슨 말일까? 그냥 나의 경험으로만 이제 해석을 했었는데 오늘 이거 소프트웨어하고 하드웨어로 이제 딱 분리돼서 말씀을 해주시니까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피씨엠에서 하고 있는 이 작업들이 이제 내재 가치를 올리는 거, 그리고 투명한 거, 뭐 이런 것들 모두 다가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아, 진짜 이 하드웨어보다 소프트웨어가 훨씬 더 복잡하고 컴퓨터에서도 보면 훨씬 더 복잡하고 훨씬 더 어렵고 훨씬 더 깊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아, 이게 어, 정말 어려운 작업인 것 같기는 하다 이런 생각도 또 들고 시간도 또 그만큼 필요하겠다.
맞아요.
인내심도 필요하고 그런 어떤 생각을 네, 좀 해봤습니다. 음, 두 번째 질문은 어, 대표님께서 이제 처음에 피씨엠 이제 문 두드리고 문의하는 상담, 고객들 상담할 때 그 고객들의 그런 상태를 거의 다 꿰뚫어 보고 이제 지하에 있는지, 어, 그것도 지하 몇 층에 있는지를 가늠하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가늠을 하는 기준이라던가 측정할 수 있는 그런 어, 척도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는지 아니면 만, 몇 마디만 이렇게 해보면 경험적으로 이게 딱 보이시는지 또 궁금하고 그 기준이나 척도가 있다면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좀 궁금합니다.
다른 거 아니고 이 사람이 과거에 나이가 사십 대다, 혹은 오십 대다, 혹은 삼십 대다 상관없이 과거에 네가 돈 얼마 벌어봤냐 이게 되게 중요해. 예. 전 상담할 때 숫자를 일단 따져요. 돈 얼마 벌어봤어요? 한 달에 제일 많이 벌었다 언제예요? 예. 그리고 이 사람이 돈을 얼마 벌었냐가 잘 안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돈을 말 그대로 못 벌었다. 예. 뭐 백만 원, 백오십, 예, 그 정도밖에 못 벌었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심지어 오십 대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저한테 점수는 일단 십 점 만점에 오 점은 팍 깎여요. 예. 그러면 나머지 오 점에서 올라갈 수도 있어요. 다른 얘기를 들어보면. 근데 여기서 일단 탈락이에요, 이 사람은. 예.
음.
기본적으로 아, 이 사람 나이가 삼십 대가 백오십 못 벌었다, 못 벌었다고 얘기해도 똑같아요, 사실은. 근데 오십 대가 그러면 거의 끝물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그러면 네가 지금까지 못 벌었던 이유와 명분이라도 한번 들어보자 해서 과거의 직업이 무엇이었고, 그리고 어떤 목표와 나를 왜 찾았는지를 물어보다 보면 이런 어떤 동기와 이런 어떤 돈을 벌려고 나를 찾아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돈을 벌려고 네가 다른 사람을 찾았을 수도 있고 책들을 읽어봤을 수도 있고 작년 같은 경우 이천이십오 년 같은 경우 책 몇 권 읽었냐 물어보고, 예. 그리고 네가 나를 찾기 전에 어떤 노력을 해서 이 목표를 달성하려고 어떤 노력을 했냐. 예. 그리고 네 인생에서 가장 삐까반짝하고 그런 어떤 자랑하고 싶은 그 순간이 언제냐. 예. 그리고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 뭐 물론 다양한 얘기를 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돈이에요. 네, 이 돈을 그래서 벌려고 결국 너의 대가 지불 교육에 얼마 써봤냐. 예. 왜냐면 찾는 거를 잘해야 되는데 너는 찾는 거에 어느 만큼 진심이었냐. 말만 한 사람 요즘에 한국에 너무 많다. 제가 지금 가- 지금 기본적인 이게 자격 조건의 질문이. 이 질문을 하잖아요. 상대방 입장에선 얘기를 하면 그냥 답이 딱 나와요. 데이터가 딱 나와. 그냥 요 몇 가지 질문 가지고. 물론 더 있어요. 더 있는 거는 제가 그래도 거기에서 나오는 뭐 몇 가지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도와주려고 물어보는 거예요. 예, 상담하고, 아, 얘는 내 리스트에서, 아, 얘는 좀 마음에 안 드네. 예, 이런 어떤 마음이 있다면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 오늘 마지막 통화 될 수 있으니까 좀 도와주자. 그래서 이제 더, 더 빼요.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거를. 그리고 정말 도저히 찾지 못, 못하는 사람들 있단 말이에요. 대화를 하다 보면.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위험한 사람이 범주에 속해요. 그러면 실제로 얼굴에 대놓고 넌 위험한 사람이니까 어, 누구도 너랑 그- 상대하고 싶지 않을 거다. 이렇게 아예 대놓고 얘기하거나 아니면 어떤 사람 인정해요. 실제로 자기 교회라든가 자기 커뮤니티라든가 자기랑 소통한 사람 자, 자기를 되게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자꾸 어, 피하는 어떤 그런 느낌이고 아니면 뒷담화를 하는 어떤 그런 것도 자기 느꼈다는 식으로. 근데 그 사람은 몰라요. 이렇게 얘기해줘도. 근데 단순히 내가 좀 더 직설적이니까 나는 그 사람 얼굴에 대고 얘기할 수 있죠. 왜? 이 사람을 도와줘야 되니까. 그래도 상담을 최대한 신청했으니까. 근데 저는 이거예요. 도와주는 게 무엇인지를 알- 알면 저처럼 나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다른 사람들도. 도와주는 거는 그 사람에게 진짜 시간을 아껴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봐봐요. 이 사람이 진짜 자기의 멍청하고 병신 같은 현실을 봐야 되는데 그 시간이 늦어질수록 이 사람은 헛, 그냥 그, 그 시간이 늦어질수록 이 사람은 손해예요.
음.
예. 근데 그 시간을 나라는 사람을 만나면 그 시간이 빨라지는 거예요. 현실을 보는 시간이. 그래서 우리가 내비게이션 치면 때로는 지하에 있으면 내비게이션이 위치 도착지는 발생되는데 내 위치가 어딘지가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럼 내가 당장 좌회전해야 되고 직진해야 되고 우회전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다 보면 잘못 길을 들어서면 나중에 또 내비게이션 바, 바뀌어져요. 예. 그 말은 뭐냐면 내 위치를 알아야만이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갈 수 있는데 내 위치가 에러가 생기면 우리가 티맵 쓰거나 카카오맵 쓰거나 에러가 생겼다고 생각해봐요. 그리고 내가 맵을 쓸 때마다 계속 에러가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그걸 쓰고 싶겠어요, 사람들이? 안 써요. 내 인생에 카카오맵이든 내 인생에 티맵이든 그렇게 딱 사고하면 답이 나와요. 목적지는 네가 이 돈을 벌려고 하고 이런 집을 살려고 하고 이런 사람하고 살려고 하고 이런 사람을 이혼하려고 하고 네가 그러려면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 이런 것들이 다 나온단 말이에요. 목적지는 알아요. 아, 이렇게 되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
음.
이렇게 되면 편하겠다라고 하는 거. 근데 자기의 위치를 모르면 마치 에러가 있는 내비게이션을 장착한 거랑 마찬가지. 어느 누구를 만나든 나이가 얼마나 먹든 시간이 이 년, 삼 년, 오 년 지나고 십 년 지나든 그 내비게이션은 항상 에러가 있는 내비게이션. 어느 누구도 그 내비게이션 쓰지 않는. 심지어 자기도 쓸 줄 모르고 자기도 그게 내비게이션을 심지어 수정할 생각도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 자기의 위치를 모르면 그렇게 돼요. 근데 그 위치를 알려주는 사람이 너무 고맙죠. 근데 대체적으로 가난한 사람이 위험한 사람들은 그 위치를 알려주잖아요. 고마워하지 않아요. 화부터 낼 수 있어. 그리고 예, 재수없다고 할 수 있고 그리고 그렇게 얘기해 준 사람을 돌로 치고 싶어요. 예, 그게 그 사람의 상태인데. 근데 저는 그거하고 싸우는 거를 지난 십오 년 동안 해왔어요. 예, 그리고 고객들이 시간을 절약해 주는 걸 지난 십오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저라는 사람이 시장에서 이렇게 자유시장에서 이렇게 바뀌어지더라고요. 사람은 다 평등하게 태어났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평등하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손, 발, 눈, 코, 입. 그죠? 근데 뭐가 평등하지 않냐면, 뭐가 계급 사회냐면 자유시장 경제예요. 자유시장 경제에서 내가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내가 하는 일이 무엇이고 내 일에 대한 전문성을 최고치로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고객들의 시간을 아껴줘야 되고 그게 맞다면 사람들한테 돌 맞더라도 심지어 뭐 에너지가 어둡다라고 얘기하더라도, 심지어 뭐라고 막 어떤 얘기를 하든 내가 그걸 해야 되더라고요. 내가 그 돌을 맞아야 되더라고요. 그, 그것도 못하면서 그 사람을 위로하고 그 사람이 아닌 척하면 나도 똑같이 그 에러난 내비게이션을 더 연장시키는 일만 하게 되더라고요. 그럼 내 입장에서 이걸 이제 알아버렸어요. 그러면 내 입장에서 그걸 위로하면서 또 어떤 사람이 이래요. 아니, 그걸 굳이 그렇게 강력하게 얘기해야 돼요? 나이스하게 잘 얘기해줘도 되잖아요. 차근차근. 우리 인생을 가만히 뒤돌아보면요. 차근차근 얘기해서 바뀌어진 건 단 하나도 없어요. 갑자기 순간에 닥쳐요. 남편이 바람 폈다거나, 갑자기 아이가 교통사고 났다거나, 예. 갑자기 내가 도- 돈을 넣었던 게 사기를 맞았다던가, 예. 갑자기 발생돼요. 우리 인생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병도 갑자기 와요. 그동안에 계속 나쁜 걸 먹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와요. 그동안 계속 스트레스 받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암덩어리를 발견해. 그러면서 때 인생을 되돌아보는 계기를 가져요. 예. 누구는 차 사고 나면서 아, 내가 이렇게 살 필요가 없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깨달아서 더 성장하신 고명환 작가가 그렇게 성장했다고 하더라고요. 차 사고로. 예. 봐봐요. 인생이 변하려면 창조적인 파괴가 반드시 필요해요. 근데 그 창조적인 파괴를 스스로 못하니까 어때? 내가 대신 해주는 거야. 너 이런 사람이야. 너는 이런 사람이고 이렇게 이렇게 거품이 까뜩 꼈지만 너 사실 이래. 얘기해주는 순간 내비게이션에 딱 찍혀요. 근데 기분 안 좋은 거예요. 그게 뭐냐면 처음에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 질병에 대해서, 내 멍청함에 대해서, 나라는 사람의 지금 위치에 대해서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꿰뚫어본, 본질을 꿰뚫어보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를 무서워하나 봐요. 그걸 보니까 어때? 위치가 계속 매 순간 딱딱 파악되다 보니까 아, 지금 좌회전 해야 되네. 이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목적지 가려면 아, 나는 원래 목적지가 오 미터, 십 미터가 십 미터만 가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목적지가 삼십팔 킬로미터예요. 삼십팔 킬로미터 혹은 예, 막 목적지를 가려고 하니까 한 육 년, 십 년이 막 필요해. 그러면 어떻겠어요? 현실을 보고 나서 와, 내가 아직도 십 년을 또 고생해야 된다고 하면서 때 사람들이 포기하거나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자기 위치를 아는 게 모르는 것보다 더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거를 알려고 그렇게 노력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알려줘도 그거를 최대한 회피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를 알려주면 그거를 차근차근 인내심 있게 만들어가는 사람 아주 소수예요. 이런 사람은 성공해요. 네. 그래서 다시 돌아오면 피씨엠 상담을 하면서 제가 자격 조건에 대한 질문을 던지면 이 자격 조건에 십 점 만점에 점수가 높은 사람은 거의 없어요. 천 명 넘는 사람들하고 상담해 보면요. 답이 나와요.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저는 못 봤어요. 예, 거의 없어요. 어, 물론 그 중에서 몇 분은 있어요. 몇 분은 지금도 잘 살고 있고 또 그 중에서 한 분은 제 아내가 됐고. 예, 예. 잘 산다는 게 뭐예요? 그 사람 원래 그런 기질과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데 표현을 못 하다 보니까 자격 조건에 처음에는 아, 얘 뭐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막 수백억대 자산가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뭐냐면 내가 모르는 것들. 결국에는 그런 걸 내가 깨워주는 거. 그러다 보니까 누가 나한테 제일 감사해야 하냐면 보면 돈 벌었던 사람들. 이런 자산가들. 그리고 돈 좀 그래도 몇십억 자산가들. 예, 그리고 통장에 몇 억씩 가지고 있는 사람들. 요즘에 사십 대, 오십 대 통장에 몇 천만 원도 없어요. 예. 그 말은 뭐냐면 모른다는 거예요. 자기가 아, 예전처럼 계속 그렇게 열심히 노력해왔겠죠. 그러니까 자기도 똑똑하게 아줌마들끼리 정보를 얻으면서. 근데도 꼴이 그거잖아요. 그러면 나를 되돌아보는 그 냉정함이, 그 냉철함이 필요한데 여자들은 감정적이라서 그게 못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제가 저 같은 그래서 어떤 사람 나를 에이아이라고 해요. 어떤 사람. 어떻게 그렇게 냉정하고 어떻게 그렇게 어, 무너지는 걸 못 봤대. 제가 그때 마이애미에서 그 어떤 사업 성공하신 분의 와이프를 만났는데 그 와이프가 나를 몇 번 보고 한국에서도 보고 미국에서 보고 했는데 나한테 하는 말이 아이스강이라는 사람은 무너지는 모습을 본 적이 없대. 무너질 수도 있거든요. 친하고 언니 동생 뭐 누나 뭐 이렇게 하다 보면 그런 모습을 못 봤대. 그러니까 핵심은 그거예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broken people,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장애를 내비게이션 오류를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서 내가 소수가 될 거냐, 거기에서 그걸 내가 시장으로 보고 내가 거기서 박스 밖에서 나올 거냐, 아니면 그 연민에 빠져가지고 아 나는 언제 저렇게 되지? 예, 그리고 계속 현실을 회피하면서 그렇게 내비게이션 오류를 앞으로 십 년, 앞으로 일 년, 오 년, 예, 계속 그렇게 가져갈 거냐. 그래서 누구랑 함께 하냐가 되게 중요해. 어떤 사람 옆에 있어야 되냐면 트럼프 같은 사람 내 옆에 있으면 제일 빨리 성장해. 밥 먹는 것도 달달달달달 떨려가지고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내 옆에 있는 사람들. 예, 제일 빨리 성장해요.
네.
근데 사람들 내 옆에 누구를 둬요? 나를 위로해주고 나의 오류, 나의 내비게이션 오류를 괜찮다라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천사의 얼굴을 가지고 나를 위로를 하고 있지만 나의 시간을 좀먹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인간관계를 딱 대부분 가난한 사람들이 반대로 해야 돼요. 아예 인간관계를 하지 않거나 인간관계를 하더라도 한 놈만 남기더라도 소중한 그 한 사람 내 옆에 나. 그래서 누구랑 함께 하냐 정말 중요해요.